이거? 이거, 야, 이거 뽑을 수 있겠는데?
오늘 뭘 해도 됩니다, <laughs> 여러분. 뭘 해도 됩니다.
넘어갔어요. 이거 빵꾸에 잘 걸려가지고.
일 회 남았어요. 뽑아야 돼요.
이래?
와.
깐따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눌러주면 안 잡아먹지. 여기는 비 오는 날에 하는 정설이 있죠. 아, 이제 그냥 갈라 하려는데 이 탑이 너무 이쁘게 쌓여있어. 근데 이게 여기, 여기 가게에서 이게 메인이에요. 제가 봤을 땐 이게 메인이거든. 요거 한번 노려보려고 어? 여기 열쇠 키박스도 있고 탑이 너무 이쁘게 쌓여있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냥 가기 아쉬워서. 깐따이 그냥 가지 않지. 자, 일단 얘 한번 그냥 잡템 선글라스 선글라스 잡템 한번 들어볼게요. 힘 보고. 잘, 잘 가죠?
야, 역시, 역시 힘은.
그냥 나오겠는데? 야, 이거 탑이 반복하니까 그냥 나오는데?
야. 아, 또 꼈어? <laughs>
천 원 하나 뽑고. 천 원 하나 정도 뽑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당연하죠.
열쇠 한번 바로 잡아볼게요. 옆에 간섭들이 있어가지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탑 무너지면 안 돼. 아, 무너졌죠, 약간? 약간 이렇게 옆에, 옆탑, 사-, 옆탑 세우고. 좀 낮은데? 좀 낮으면 안 되는데. 잘 꼈죠? 홀에, 홀에 들어갔어요, 홀에.
야, 와. 또 꼈어, 또 꼈어.
홀에 들어갔어요.
확실히 꼈습니다.
이거는 그냥 나오겠다.
야,
이거는 그냥 나왔어. 살짝, 야, 이거 제대로 꼈는데?
완벽하다.
아이비 되겠네? 이럴 때는 여기 출구통, 여기 이쪽으로 해서 비벼가지고 누르면 빠질 거예요.
어우, 너무 깎였다. <laughs> 아이고, 역시.
이제 운전을 살짝 돌려주면, 그죠?
와, 완벽합니다.
아, 이게 열쇠인데
열쇠 가져가야 돼요. 더 이상 빠지면 안 돼.
간섭이 이제 있으면 안 돼. 철망으로 잘 껴서.
오!
아이고, 잡았다. 잡았다. 어떻게든 잡았어. 근데 여기서 이제, 여기서 문제야. 탑이 좀 낮아져가지고, 탑이 좀 낮아졌어요, 지금.
아이고!
얘 끌고 와서 만약에 얘 뽑을 수 있으면은 저것도 가능하다는 거거든? 빵끈에 꼈다.
우와, 좋다.
빵끈에 꼈어. 어우, 잘, 잘 꼈다, 이번에.
좋다, 좋다. 좋다.
놓치마. 아, 이제 풀렸죠?
아, 그래도 좋아요.
이제 탑을, 얘를 탑을 세우, 세울까?
어, 지금 그냥 일단 쓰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저 뒤에 거 먼저 빼고.
얘가 이제, 얘가 메인이어서 얘 한번 뽑, 노리려고 하는 거니까 얘 한번 잡아볼게요.
음.
얘 놓는 위치여서, 이거 놓쳐요. 놓는 위치에 있으니까 여기 잘 껴가지고 끼기만 하면 돼. 빵끈에. 아, 이거 돌면 안 되지. 이거 집게가 돌아버렸어요. 집게가 돌아버렸네? 아이, 돌아버리겠네?
오! 오! 아.
집게가 돌아버렸어요. 여기 빵끈에, 여기 빵끈에 잘 노려가지고 빵끈에 껴야 돼요. 간섭 있으면 안 되고.
아, 빵끈이 밑에 있어서.
빵끈에 밑에 있어서 안 보여서 감으로 해야 돼, 감으로. 뽑기 기술이지, 감. 감도 뽑기 기술이야.
오! 오!
아, 자, 자.
아.
살짝 와리.
살짝 말이. <laughs>
아, 이거 들어가 봐. 빵꾸에 꼈다!
어?
아, 아, 뭐, 안 꼈네. 놨, 놨어, 놨어.
어, 좀씩 올라가고 있어요.
끌어가, 살짝 끌당. 야, 야, 잡으면 안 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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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큰일 나, 큰일 나.
아이고, 욕심꾸러기.
큰, 큰일 나, 큰일 나. 와, 망했는데?
아이고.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좋아요, 좋아요.
얘가 어떻게, 얘만 한번 잘 잡히면 얘 뽑을 수 있어.
오.
아, 아깝네.
제가 위치 교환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얘가 얘 또 거슬리네.
오히려 이십칠 번을 딱 거기다가.
나오, 나올라, 근데? 아, 안 나오지? 아, 망한 순삭이네. 이거 이렇게 되면 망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망하거든요? <laughs> 지금 망하는 지름길을 가고 있는데. 살짝, 살짝 꼈는데?
오.
그렇지. 일단 얘 치워놓고, 얘를 노려야 되니까.
이건 다.
그, 야, 씨. 안 보여, 안 보여. 자.
한 번만 올라가자.
빵끈에, 빵끈에 걸려. 아, 안 걸리지? 야, 이제 탑 무너졌는데? 탑 하나 치워놔야겠다. 탑 무너졌어. 하나 갖다 놔야 돼. 개구리? 개구락지? 어, 이거 열쇠인데? 이것도 열쇠인데? 열쇠인지 몰랐네? 개구락지.
개구락지.
쪼리. 애들용 쪼리.
어, 저기 쿠, 쿠파라고 써있는데.
어, 쿠, 어, 쿠파야?
<laughs>
쿠파, 너, 쿠파 너 여기 왜 있니? 쿠파야! 여기 왜 있어? 쿠파? 쿠파 뽑아볼게요, 쿠파. 두 발이 들어갈려나? 들어갔지? 밑에, 밑에 잡아주면?
오! 지금 들어갔어요.
한, 한 발, 한 발은 들어갔어요. 안쪽으로. 안, 잘 들어가, 잘 들어, 잘 잡았다?
들어가서 밑에 들어갔어요. 오, 꼈다.
쿠파야! 쿠파야! 나오나? 나오니? 나오니?
집에 가자!
혼자니? 쿠파야, 혼자니?
혼자 왔니?
혼자 아니?
우와!
혼자니? 쿠파 하나 뽑았고요.
진짜.
쿠파 하나 뽑았어요. 이 탑 하나 채워놓게 다시. 그냥 생각지도 않게 쿠파를 뽑았어요. 쿠파야, 너 여기 왜 있어?
<laughs> 몰래 따라왔네. <laughs>
쿠파, 뽑기 하고 싶었니?
운전이 안 되면 깐따이 스쿨 아닙니까?
스쿨까지는 아니고.
<laughs> 야, 이거는 뭐 다 그냥 운전으로. 쟨 치워야 돼요.
얘 치, 무조건 치워야 돼.
안 돼?
엘베, 엘베. 엘베 쓰려고 그러는데.
아이고?
야, 야, 가리, 야, 야.
어, 오히려 탑은, 탑은 정리됐습니다.
근데 탑이, 내리막 탑이 돼가지고, 이게.
밑에다가 하나 박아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얘는, 한번, 한번 해보자.
도전!
잘, 잘 잡았다. 타이, 밑, 밑두, 밑구동 잘 잡았다.
오? 오! 아!
아, 아깝다. 아, 아깝다, 이거.
지금 탑인데 저거 먼저 뽑는 게 낫지 않을까요? 이거, 어, 이거, 이거 올라가고 저 사십일 번을 먼저 일단 잘 뽑고.
예, 예. 그냥 얘, 얘 뽑아버리고.
네, 엘리베이터 올라갑니다. 쉰들러 엘리베이터 올라갑니다.
쉰들러, 쉰들러가 나왔어요. 이게, 야, 타이 껐죠?
<laughs> 야, 완벽하죠. 그냥 운전. 아이고.
아, 안, 안 완벽하죠? 망했죠?
<laughs> 올라가라. 어.
야, 이게 자꾸 못 뽑냐, 이거.
아이고.
아, 돈 다 들어왔어요. 근데 이거는 도전해볼 가치가 있어서 한 번 더 넣을게요.
아, 충분하죠. 응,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와, 누르기!
끌땅, 끌땅.
오우, 우와. 운전! 야, 완벽합니다, 그냥.
그렇죠? 그리고 이제 얘도 열쇠인데, 아, 얘가 어떻게, 선글라스 한번 다시.
와, 오늘 통털이를 몇 개를 하시는 겁니까?
많이 뽑아놔야지.
그렇지.
자주 안 오니까.
와, 또 올라가네요.
이거는 버려야 돼요.
<laughs>
얘를 어떻게 이제 탑이 좋아, 좋아져서 이것만 이제 잘 걸려가지고 빵끈해. 이거 메인을 뽑을 수 있어요, 그럼.
얘만 뽑으면,
어, 성공한 거예요. 아, 근데 이게 자꾸 걸리, 거슬거리네.
네. 아니, 메인은 메인이다. 아, 이게 무겁긴 하네.
무겁고 위치가 되게 안 좋아. 안 좋은 위치에 있어서 뽑기 힘든 위치에 있어요. 아, 이거, 아, 많은 것 같은데요? 이게, 아,
아이고.
치우기라도 해야 되는데, 치우지도 못하고 지금.
오, 오, 걸렸다. 아, 어, 진, 진.
좀, 조금 이렇게 왔어.
오히려 밑에 이십칠 번이.
얘를 어떻게 싸야 될 것 같은데, 탑을. 아까 그 쿠파를 탑으로 쓰려는데 나와버렸어요, 쿠파가.
<laughs>
쿠파가 나랑 같이, 같이 가. 이거 잘 꼈는데?
어? 아이고, 야, 거기 올라가 버리면
선글라스. 아,
다른 걸로 가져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옆에, 옆에 탑이 너무 지금 없어져가지고, 탑을 가지, 탑을 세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아이고, 걸로 가네?
노터치.
와, 방금 운전 보셨습니까?
이 충전 저거 후레쉬.
저것도 오히려 좋아요.
탑을 써야 돼, 탑을 근데. 야, 어깨빵, 어깨 걸렸죠?
야, 그냥, 아이고야, 미쳤다, 진짜.
어깨 걸렸어, 숄. 이건 그냥 나오고 있는데? 야, 이거 제대로 걸렸는데?
<laughs>
숄 걸렸어요. <laughs>
오늘 뭘 해도 되는 날이네요.
통, 통.
퉁, 퉁, 퉁.
이거 아, 안 해주죠, 안 해주죠?
와, 뭘 그냥 탑으로 쓰려고 하면 다 뽑히네.
탑으로 쓰려는데 자꾸 자꾸 걸려서 지금 남자답게 잘 껴가지고 나와가지고. 아니, 탑이 좀 되라고. 그만 나오라고, 이제.
아니,
자, 아, 이게 탑이 너무 부실해. 이 탑이, 탑이 부실해서 계속 이러고 있어요, 지금. 이게 그냥 올리면은 빠질 거란 말이야, 저기. 탑이 돼야 돼. 일단 탑을 만들어야 되니까. 그렇지, 올라가라. 어.
아니, 탑 하려고 그러면 다 뽑히네. <laughs> 어, 좋아.
그렇지, 이렇게 봐봐. 봐왔어, 봐왔어. 이제 뽑아봅시다.
갑시다.
아, 이거 참, 여기, 저기, 저기, 저기 구석에만 안 빠지면 돼. 지우개가 저기 구석에만 안 빠지면 돼.
어, 어디까지 넣는겨?
그만 넣어라.
<laughs>
좀만 올려줘.
아, 한 번, 한 번만, 한 번만 올라가.
아, 저 계속 박혀버리네. 환장하겠네. 계속 박혀. 여기 또 균형 생겼잖아, 지금. 아, 참.
험난하네요. 원하는 거 뽑기가 힘들어, 이렇게.
오케이. 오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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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구.
그냥 나올라? 오, 이거 뭐냐? 그냥 나오, 그냥 나오겠는데? 카운터 앞에까지 갖고.
탑이야.
뭔지 몰라도 그냥 뜰 끌고 왔으면 좋겠네? 아니면 탑이라도 대라, 그냥.
일단 넘겨야 돼.
야, 야, 이거 넘기는 게, 일단 얘만 넘기면 그래도 뽑을 수 있, 있지 않을까? 아, 안 되지? 끌당 말아마시. 잘 끼면은 들고 들어갈 수도 있어.
어휴.
아, 완벽하지? 탑?
옆 탑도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얘, 얘, 얘가 다 이제 선글라스 내려갔어. 아, 이, 뭐, 그만 내려가라고, 이 새끼야. 아, 여기 하나, 하나만 박으면 될 것 같아. 하나만 박으면 될 것 같고, 하나 더 놓고, 저 양말을, 저 양말을 가져가 봅시다.
저 양,
자, 들어갔죠? 잘 잡았어요.
오, 양말. 양말도 정품이에요.
정품이지. 요즘엔 가품이면 안 돼요. 큰일 나요. 아, 다 완벽하죠?
야, 딱 한 번에 그냥.
탑 제대로 세웠고, 이제 뽑아야 돼.
아, 근데 무너질 것 같은데.
무너지면 그냥 좆되는 거지. 뭐라도 하나 걸, 얻어 걸려라.
오?
야, 이렇게 되면 어떻게 해.
일단 메인을 어떻게든.
아, 이게 안 되네. 또 옆에 간섭 있지. 너무 또 붙여놔서. 또 건드려, 건드렸다, 건드렸다 또. 그냥 뽀록으로 대라.
오오오.
어떻게든 대라. 그냥 뭐라도 대라.
아. <laughs> 해탈하셨어요. 오. 야. 메인 가자.
아, 이거만 올라가면 되는데 이게 올라가지가 않네.
오.
넘겨, 넘겨, 넘겨!
아.
아! 이게 보이죠, 여기? 여기 보이죠? 이거 잘 끼면 돼요.
오, 완벽한 탑. 어, 거는 발?
어?
아. 아, 얘, 얘가 자꾸 걸리는데요. 이십칠 번.
야, 참. 그러니까 걔, 걔, 걔를, 걔가 지금 상당히 거슬려.
얘를 끝에서 한번 이쪽으로 당겨보는 건 어떻습니까?
이 새끼야, 다시 한번 이 새끼 잡아볼까?
예, 예, 걔를 밑에 좀 더 확실하게 박는 게.
잡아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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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근데 카카오가 또 걸렸냐?
아이고?
아이고, 육이오 때 난리 난리도 아니다. 이거 큰일 났다, 이거.
<laughs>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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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냥 남자답게 뛰어! 아, 후리면 안 되지?
아.
야, 양, 양말 건들지 말라고. 가만히 있으라고. 양말이 필요 없다고, 나는.
꿀망과 대화를 하십니다. <laughs>
자.
오, 들어갔어요?
이번에 들어간 것 같으네?
아래쪽에 들어갔어요.
들어가, 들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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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그래도 지우개 보입니다, 이제?
야, 아, 좀, 야, 야, 좋다.
지우개 보입니다, 여기.
좋아. 여기 이제 건들지 말고 빵끈에 잘 꽂으면 돼. 좋거든?
제발 빵끝!
빵끈에 걸려, 하나 걸려.
제발 빵끝!
한 발 걸려. 아, 안 걸렸지?
아?
아씨.
오, 그래도 빵끝 이제 보입니다.
뒤집어졌지? 저, 저 타이하고 빵끈 사이를 한번 노려볼게요. 들어가라, 좀.
오, 좋아.
들어가. 아, 이렇게 걸리면 안 되는데?
오, 걸렸다!
와, 어, 어, 어,
우와! <laughs> 울고 있습니다.
어. 올라왔어요?
<laughs> 아, 근데 너무 밑으로 박혔다. 사이에. 그래서 저것만 뽑으면 돼.
야, 야, 씨.
그만 누워.
땡겨주세요. 끌당, 끌당.
아, 너무 박혔다. 오,
아, 그래도 보이니까 희망은 있어. 빵끈 어떻게 잘 걸리면 한 방에, 한 방에 잘 걸리면은, 빵끈 노려, 빵끈.
오, 빵끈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빵끈 안 노려.
끌어당겼다. 오, 좋아!
아, 들어와! 아, 아까, 아까웠어요. <laughs> 아까웠어.
아, 왜 이렇게 웃기지? <laughs>
야, 야, 어, 야, 야, 이제, 어, 오히려 좋아?
아유, 아유, 아유.
오히려 좋아? 걸렸다? 한 발 걸렸다?
오?
한 발 걸렸다?
다, 다 뽑아!
야, 야, 다 뽑아버려, 씨! 아우.
아이고. 그래도 이제 보입니다.
야, 이게 더 어려워졌어, 아까보다.
최악입니다.
최악이지. 땡겨주세요.
오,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 보이면 돼.
와, 이제
그나마 이렇게 하나 다, 하나 놓았어. 하나 놓았어, 이제. 이제 뽑을 수 있어.
신났어요. <laughs> 그래도 제일 자신 있는 거 아닙니까?
제일 자신 있는 거고, 이게 메인이에요. 여기서, 여기 가게에서 메인이에요. 지우개 잘 안 와가지고 두 발로 한번 안아볼게요.
네.
안으면서, 안으면서 이 빵끈에 한번 끼는 거.
음흠.
끼면은 완벽하게 잘, 잘 잡아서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서 안으면서 빵끈에 한 발이 껴!
우와!
껴! 그렇게 해서 당겨!
우와!
그렇지!
좋아!
그렇지!
야, 와.
저 예상대로 됐죠?
진짜 완벽하네.
여기 살짝 던, 던져주면은,
그냥 던지는 게다, 여기는. 네.
그냥 여기서 눌러볼게요. 아, 그냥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
됐어. 이렇게, 이거, 이것도 괜찮아.
오히려 좋아.
이거, 이것도 괜찮기 때문에, 이거 메인이에요, 메인.
어, 좋아요.
사십 번.
음.
자, 메인 맞냐, 근데? 씨, 잘못 본 거 아니냐?
<laughs> 아까 숫자 잘못 읽으시는 것 같던데.
어, 아, 그럼 좆되는데?
아, 저희가 문과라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 문과는 좀 그렇죠.
<laughs> 오! 안 돼! 가지고 나오면 안 돼.
아, 가지고 나오면 큰일 나요, 지금. 이거 엘베로 해야 되는데, 엘베 할 게, 엘베 할 게 없어.
와, 와리 한번 보여주십니까? 오, 빵끈, 빵끈! 들어간다.
빵끈.
아,
아, 걸려, 걸려줘야 되는데.
아, 저, 저 옆에 수건이 걸립니다. 아유, 회오리, 회오리.
아, 회오리, 회오리 안 돼.
<laughs> 어, 어, 빵끈? 빵끈?
한 발, 한 발 걸려줘. 아, 이거 잡기가 그냥 끌땅으로.
아이고.
야, 이거 망했는데? 안, 안 걸리는데? 그냥 이거, 여기, 이거, 이거 박스를 한번 잡아보자.
그게 나을 것 같아. 안 돼.
아, 빼지, 빼지 마, 빼지 마, 빼지 마.
빼지면 진짜 안 돼.
야, 이거 여기서 이게 끝까지 해먹이네.
한동안 빵끈 쳐다보지도 않아야지. <laughs>
와리 들어갔는데?
어이?
아, 얘 그 차 치워버리자.
그래, 차라리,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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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나을 것 같아.
아, 아, 안 보여서. 치워지도 않네.
뽑아버려요? 안 치워지면. <laughs>
두 발.
오, 끝나?
치우기라도 해, 그냥. 오케이. 아이씨, 이거, 이거 왜 이렇게 자꾸 거슬리냐. 이거 탑에 달라고 그랬는데. 끊어지, 끊어지면 열쇠 어디 달려있어?
저기, 저기 박스에 달려.
집 박스에 달려있으면 끊어지면 좆되는 거잖아.
그렇죠. 와리 아니면 못 뽑죠. 쿠파 형님 다시 불러야 됩니다. <laughs> 어우, 뭐 기계까지 뜯어버리려 그러네.
아, 이 얘가, 아, 너무.
뽑아버리죠, 양말. <laughs>
양말 때문에 지금, 양말 때문에 안 보여서 그래.
걸어, 걸어. 와. 그냥 다 갖고 가요, 그냥.
이렇게 됐는데, 아, 이 돈, 돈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네, 이거.
옆으로 운전으로 빼버리던가.
메인이라, 어, 메인이 맞아야 될 텐데, 근데 잘못 본 거 아닌지 모르겠어.
확실히 어렵네. 아유, 이 나이키 정말. 너무 좋아요, 나이키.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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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조금 와, 많이, 와, 많이, 많이 왔지?
많이 왔어요.
많이 왔어?
훨씬 메인이라 훨씬 무거운 것 같아.
무거운 것 같아. 확실히 무게가 좀 있어.
응. 오!
야, 이거 뭐 이렇게 돼. 야, 저걸 왜 잡냐.
아이고야.
이게 안 보이니까 이 나이키 때문에 이 씨.
아, 미쳤네. 둘 다 뽑아버리죠, 그냥.
한 발 걸렸다.
오! 우와!
걸렸다. 걸렸다. 예, 뽑았다. 아, 예, 뽑았다. 뽑기 이렇게 하는 겁니다. 제대로 걸렸죠?
야, 저 빵끈 보이세요, 빵끈?
저렇게 걸리는 거예요. 아이비백하고 지금.
오늘 빵끈으로 몇 개를 뽑는 거죠?
빵, 여긴 빵칸을 뽑는 거야, 이거는.
전장의 지배자.
뽑았죠? 아, 빨리 뽑았네요. 얘가 이제 놓는 자리 살짝 피해서 명품 선글라스 끼고서 이제 저 충 한번 쳐야 돼요.
명품 선글라스.
명품 선글라스 끼고. 잘 잡았죠?
이거 뽑으면 <laughs>
엎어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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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엎어치기 여기 나같이 한, 한 발 하나만 들어가라.
오.
하나만 들어가라. 하나만 들어가라. 그렇지.
와.
운전을 이렇게 뽑아버리는 거예요.
와.
충격으로.
엘리베이터 올라갑니다.
엘리베이터. 이거 살짝, 살짝만 잡으면 그냥, 그냥 뽑는 거예요.
쉰들러.
뽑기 참 쉽죠?
쉰들러 올라갑니다.
뽑기 참 쉬워요. 뽑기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니, 뭐 하는 거니, 쌍놈 새끼야.
아. <laughs>
어? 그렇게 내가 얘기를 했는데 그렇게 씨, 안 뽑히면 어떻게 하라는 거. 어? 아씨.
오, 올라가나요?
쉰들러 엘리베이터, 씨.
이야.
야, 이 뭐 하는 거냐고, 진짜, 이 새끼야.
아.
잘 익었죠?
됐죠 뭐. <laughs> 완벽합니다.
저거 씨, 순간 내가 지금 자만하다가 망한, 망할 뻔했네. 어? 자만하다가. 지금 내려가 떨어지는 소리 안 들리지?
이제 뭘?
그만큼 엄청 많이 뽑았다는 거예요?
야, 통털이 통털이.
엄청 많이 뽑았다는 거야, 지금. 통털이지, 이거. 사장님, 죄송합니다.
<laughs>
저 돈 많이 썼어요, 그래도.
사과는 빠릅니다.
생각보다, 생각보다 많이 썼습니다. 어차피 더 이상 못 뽑을 것 같고.
맞아요. 오! 와, 이번 제대로 갔다.
아, 이거, 이번에 오랜만에 와리 들어갔다?
<laughs> 우와!
오랜만에 와리 들어갔다. 어?
넘어가면 돼. 우와!
넘어왔는데, 이거? 이거, 야, 이거 뽑을 수 있겠는데?
오늘 뭘 해도 됩니다, <laughs> 여러분. <laughs> 뭘 해도 됩니다.
넘어갔어요? 이 빵꾸에 잘 걸려가지고.
이래 남았어요. 뽑아야 돼요.
이래?
와!
나왔어.
그래도 한 판 남았습니다, 여러분.
아. 야, 자축박수.
오늘, 오늘 뭐?
야, 뭐 대박이네. 죄송합니다.
저희 깐따이 형님 뽑기 유튜버 맞습니다.
어, 뽑기 유튜버예요. 이거 뭐냐, 이거?
<laughs>
아, 그렇지. 엄청 많이 뽑았어요, 지금. 아, 우리 쿠팡 뽑고. 아, 많이, 뭘, 뭐지, 이거? 어?
아, 사장님 죄송합니다. 또 키 한번 볼까요?
삼십, 삼십일, 사십, 사십사.
가보시죠.
아, 이거 노래하는 거 아까 얘기했던 거, 이거, 이거.
Try me.
이거 하나 뽑고, 삼십일 번. 휴지, 휴지 오늘 두 개.
와.
우리 로드 매니저 수고했으니까 휴지 하나 드리고.
아우, 감사합니다.
휴지 하나 드리고, 사십, 사십일, 사십?
<laughs>
어, 이거 티네, 이거.
오, 골프티 같아요.
골프, 골프, 골프티.
와, 골프 시작하셔야겠는데요.
아, 골프, 돈이 없어, 골프 치는 이거 뭐야, 사십사 번.
<laughs>
아, 이거 엘사. 아, 이거 메인이 아니었나, 그럼?
아이고. 어?
나 오십육인 줄 알고 뽑았는데? 어, 이건 줄 알고 뽑았는데 메인이 아니네요?
아이고야. 진짜 문과라서 <laughs> 이게 이...
야, 이거 망, 망했는데? 이거 잘못 본 거야, 그럼?
아까 어떤 걸 보신 거죠? 아이고야.